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에이아이 트레이딩 스핀입니다. SK하이닉스의 오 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신제품이 양산이 임박했다는 소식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SK하이닉스는 최근 오 세대 에이치비엠 제품인 에이치비엠 삼십이의 첫 번째 lot lot을 찍은 기념으로 관련 업무를 다루는 일부 직원들에게 떡을 돌렸다고 알려졌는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lot는 반도체의 원재료인 웨이퍼 스물다섯 장을 이르는 단위로 첫 번째 lot를 찍었다는 것은 제품 양산이 임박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간 SK하이닉스는 상반기 내에 에이치비엠 삼십이를 양산할 계획이라고 밝혀왔었는데요. SK하이닉스가 생산하는 에이치비엠 삼십이는 엔비디아가 올해 출시하는 에이아이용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 가속기 에이치 이백과 비백에 탑재될 예정입니다. 에이치 이백의 에이치비엠 삼십이 탑재량은 백사십일 기가바이트로 전작인 에이치 백과 비교하면 칠십오 퍼센트 이상 용량이 늘어나며 메모리 판매 단가와 수량을 동시에 올릴 수 있는 기회인데요. 최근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 에이아이 칩 개발과 생산을 추진하면서 여기에 필수로 탑재되는 메모리 반도체의 위상도 함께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메모리 반도체 업체 중에서도 SK하이닉스의 경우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의 큰손인 엔비디아 공급 주도권을 가장 먼저 틀어잡으면서 올해 실적 기대감이 높아진 상황인데요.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팔십 퍼센트 넘는 점유율로 독점적 위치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SK하이닉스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증권가에서는 SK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등 고부가 제품을 중심으로 올해 십조 원에 근접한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난해 약 팔조 원에 가까운 영업손실을 기록한 것을 감안하면 일 년 사이 대규모 실적 turnaround에 성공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SK하이닉스의 지난 사 분기 실적은 오백억대의 영업손실을 낼 것으로 전망되었으나 실제로는 삼천사백육십억 원의 흑자를 기록하며 가파른 실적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올해 디램 평균 가격은 지난해와 비교해 구십팔 점 구 퍼센트, 낸드 플래시 가격은 십팔 점 삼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며 SK하이닉스의 실적 추정치는 계속해서 상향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올해 SK하이닉스의 주가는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해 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최근 한 달 사이에만 외국인들은 누적 순매수 규모가 육백여만 주에 육박하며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외국인 주식 비중이 오십사 점 사팔 퍼센트인 것을 감안하면 SK하이닉스의 경우 아직까지 삼백오십여만 주가량의 외국인 매수 여력이 남아있다고 판단할 수 있겠고요. 같은 기간 개인들과 함께 누적 순매도세를 보인 기관이 어떠한 형태로 다시 매수에 참여하느냐에 따라 SK하이닉스의 랠리가 결정될 것 같으니 기관 수급을 유의 깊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K하이닉스와 관련된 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 저희 실전투자연구원 유튜브 채널 라이브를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전투자연구원 유튜브 채널에서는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라이브를 진행 중입니다. 시황 분석, 장중 특징주 발굴, 주도주 발굴, 종목 선정, 단기 트레이딩 다양한 주식 노하우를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